자, 지금부터 선생님 교재에서 배우는 이상, 이하, 그 다음에 너희가 배운 거 또 뭐 있었어?
초과.
그렇지.
미만.
이상, 이하. 자, 이상, 이하. 뒤에서 배우는 초과, 미만을 배울 거야. 이상하고 이하는 뭐라 그랬어? 숫자를? 숫자를 포함한다고. 알았니?
네.
대답을 하세요.
네.
자, 그러면 바로 문제를 그냥 들어갈게.
네.
이상, 이하, 초과, 미만은 너무 쉬우니까. 자, 첫 번째 보면 키가, 자, 요 말이 중요한 말이죠. 같거나 큰. 그럼 백오십오부터 되는 거야.
네.
잘 보세요. 이렇게 표시하면 돼. 쓰지 마세요. 선생님이 쓰라고 할 때만 봐. 여기 칠판만 보세요. 백오십오부터니까 백오십오부터 큰이죠. 그러면 백오십오부터 큰. 이렇게 화살표를 표시하면 되는 거야.
네.
어떻게 하냐면 백오십오 숫자 쓰면서 위로 향하면 돼. 이렇게. 그 다음에 자, 선생님 보세요. 이상이야 이게. 이상. 그 다음에 이하는 어떻게 하면 돼? 그러면 여기서부터 내려가. 이게 이하야. 그러면 초과는 어떻게 하면 돼? 이 숫자가 있으면 X표를 치면서 위로 가자 이렇게. 그럼 쉽지? 자, 요게 초과야. 그 다음에 미만은 어떻게 하면 돼? 그럼 여기서부터 내려가. 근데 X표야. 미만. 숫자를 포함시키지 않으면 된다는 얘기죠. 우리 음표 같잖아. 기억을 하면 된다. 자, 그러면 백오십오서부터 백오십오 이상이래. 자, 학생 이름을 모두 쓰래요. 누구누구인지. 백오십오 누구?
세영.
세영.
현중.
자, 한번 써볼까? 세영 또 현중 또 승민.
승민. 수진.
승민, 수진 쓰세요. 쓰면서 같이 쓰자 선생님하고. 자, 여기 보세요. 다 썼어?
네.
여기 봐봐. 백오십오, 백오십오 이상 이렇게 화살표 위로 올려.
네.
자, 그러면 요 이름에 해당하는 아이, 예, 키에 센치를 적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백오십오와 같거나, 같거나 뭐야?
작은.
작은이죠. 그러면 어떻게 쓰면 돼?
동그라미.
어. 자, 같거나 작은 화살표, 그쵸? 이렇게 내리면 되지. 이거는 뭐와 같다 그랬어? 이하와 같다 그랬어. 그럼 백오십오가 들어가는 거죠. 그럼 백오십오니까 누구서부터?
세영.
세영 또 음, 음, 자, 쓰세요.
재근. 정재.
자, 거기 키도 쓰면 된다. 자, 그 다음 문제 보면 오십, 오십 뭐래?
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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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이니까 여기서부터 화살표 이렇게 위로. 그 다음에 오십 이하 화살표 아래로 봅시다.
이하.
이렇게 하면 돼. 오십 이상은 동그라미, 오십 이하는 세모야.
네.
그러면 자, 오십칠
이상이요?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동그라미 오십삼, 오십일, 오십육, 사십팔, 오십이, 사십구, 삼십칠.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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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동그라미. 세모. 세모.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요거 되게 중요해. 선생님 보세요. 여기만 봐.
네.
삼십팔 뭐래?
이하.
이하.
자, 화살표 이렇게 해. 니네가. 그러면 내가 삼십팔은 들어간다 했어? 안 들어간다 그랬어?
들어간다고.
들어가죠. 여기 잘 보세요. 삼십팔에 까만 동그라미 하고서 이 아래 아래 쭉 줄 그으면 돼요. 이렇게. 이게 삼십팔 이하야. 그러면 보세요. 여기 십육 이상. 큰 수죠. 십육 포함되니까 까만 동그라미. 자, 쭉 이렇게. 음.
쭉.
자, 최저 속도가, 이거 되게 중요한 말. 최저 속도가 오십 킬로미터 per hour라는 얘기는 속력이야.
네.
오십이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요.
최저 오십이야. 그러면 오십일 돼 안 돼?
돼요.
돼요.
돼요. 사십구는 가급적 하지 말아라 이 얘기야.
음.
선생님 말 들어보세요.
네.
고속도로에서 오십이 최저인데 나는 삼십으로 달리고 있어.
네.
그럼 어떻게 돼? 다른 차들이 다, 어, 다 꽝꽝꽝꽝 와서 받는, 반, 차를 받는 거야.
너무
교통사고.
그럼 사고 나지. 맞지?
네.
그러니까 보세요. 오십 이상이 되는 거야. 자, 동그라미 쳐보자. 여기 보세요.
네.
구십육 돼, 안 돼? 돼.
돼요.
삼십팔.
안 돼요.
선생님 보세요. X표. 내가 틀리면 X표, 맞으면 동그라미 하자 했지? 자, 팔십 동그라미. 육십사는 동그라미.
동그라미.
오십은 동그라미.
동그라미.
사십삼은 X표.
X.
자, 오늘 배울 거는 초과야, 초과 또. 아까 했었지. 이상하고 이하는 포함인데 초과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아래로 내려가는데 초과는 숫자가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
안 들어가요.
자, 그러면 내가 아까 가르쳐줬죠. 여기에다가 X표 치면서 화살표 밑으로야. 맞지? 여기 화면 보세요. 선생님 봐. 미만은 헉? 초과는 아니다.
어떻게 X 붙이면
음, 선생님 이거 잘못했네.
뭘? 어떻게 X
이렇게
자, 초과는 어떻게 한다고? 초과는?
왜 맞지?
위로.
자, 초과는 말 그대로 넘, 넘어섰다는 얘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근데 초과는 숫자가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면서 위로 가는 숫자죠. 자, 미만은 어떠니? 미만은?
내려.
미만도 숫자는 포함이 안 돼. 근데 아래 밑에 있는 수들이야. 이해했죠? 자, 보세요. 자, 줄넘기 횟수가 오십 회보다 적으냐? 그러면 위야 아래야?
위, 아,
아래죠. 근데 네. 오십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
안 들어가. 여기 보세요. X표 치면서 아래로 가면 돼. 자, 그 다음에 오십 회보다 적은과 오십 회 미만, 미만은 같은 말이야, 다른 말이야? 같은 말이죠? 미만이니까. 맞아?
네.
그러면 오십 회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아래쪽이야. 됐니?
네.
자, 여기 위에 보세요. 어. 자, 오십 회보다 많으냐? 많으니면 무슨 말이야 이게? 초과. 맞아? 초과. 선생님 보세요. X표 위로 올라간다고. 자, 오십 회 초과가 뭐라고? X표 위로 올라간다고. 됐니?
네.
이해했어?
네.
자, 보면 아까 이제 답을 적어보자. 오십 회보다 적은 거라 그랬어. 오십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자, 누구누구야? 누구?
미란.
미란. 또 그 다음.
현정. 끝.
음. 자, 그러면 여기 줄넘기 횟수 쓰시면 되고요. 학생 이름만 쓰자. 오십 회보다 많은 학생. 남은 학생 다 쓰면 되죠. 누구누구?
은주.
정은은 안 되죠. 오십이니까. 은주, 희정, 영신.
희정.
됐죠? 자, 쓰세요. 들어간다. 자, 문제 뭐라고 써있어?
삼십팔 초과인 수의 동그라미.
그렇죠. 삼십팔 초과니까 삼십팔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지. X표 위. 그러면 자, 이십팔 뭐야? X. 얘는 삼십팔 미만인 수의 세모치래네. 그럼 세모 칩시다. 세모. 삼십 점 일은
세모.
세모.
세모. 삼십육, 사십 점 오, 삼십팔 점 육, 삼십구 점 사,
세모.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삼십사 점 육, 사십칠.
세모.
세모.
동그라미죠.
아, 동그라미.
음, 됐지? 그 다음 보세요.
자, 오십삼 초과야. 위인데 오십삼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오십삼 숫자가 지워질 수 있으니까 선생님은 요 위에다 이렇게 표시할게. 됐지? 자, 선생님 보세요. 수일선에 표시하는 법. 오십삼 위에다가 까만 동그라미가 아니라 하얀 동그라미야. 하얀 동그라미는 쓰지 말고, 하얀 동그라미는 어떻다고? 숫자가 포함이야 아니야?
아니요.
아니라고. 초과니까 커 작아?
커요.
커. 이 위쪽으로 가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사십이 미만이면 어떻게 돼? 밑으로. 그리고 사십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얘들아 쓰지 말고 여기 보자. 사십이 보다 어때?
작아.
작은 수. 자, 쓰세요. 자, 사십오 명인데 정원을 초과했대. 그러면 사십오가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
안 들어가요.
자, 보세요. 사십오인데 정원을 초과했어. 초과네. 초과면은 이 숫자 안 들어가면서 위에. 맞죠? 자, 그럼 찾아보자. 사십오 안 되고 사십칠 불러.
네.
사십팔, 사십육.
사십육.
다 됐네요.